별의별 주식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별별주식. 오늘 알려드릴 이야기는 남양유업 이야기입니다. 분유, 발효우유 등의 유제품과 음료, 커피 등의 제품을 다루는 유제품 전문 가공업체로 한국의 3대 우유 업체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남양유업. 계속해서 주가가 휘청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별별 주식을 통해 남양유업 기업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볼까요? 우유 사업보다 분유 사업에 먼저 뛰어드는 남양유업은 1970년대에 공전의 히트를 쳤던 우량아 선발대회의 주간 스폰서로서 산모들에게 엄청난 인지도를 얻었고 남양유업의 분유 판매는 꽤 독보적이었는데요. 특히 우유 산업에 뛰어든 뒤 꾸준히 성장하다가 90년대 중반에 내놓은 아인슈타인이 센세이션에 가까운 대박을 터뜨리면서 급속도로 성장하였습니다. 2010년대 들어서는 여러가지 사건들로 인하여 남양유업은 소비자들로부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대표적으로 남양유업 대리점 상품 강매 사건, 불가리아 사건, 외손주의 마약 관련 이슈 등이 있었습니다. 회사 이미지가 너무 부정적으로 바뀌어 변화가 필요해지자 2014년 이용구 신임 대표이사가 취임하여 착한 경영을 회사의 새로운 미래 가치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 초만 해도 상장된 유업회사들 중에서는 주가가 가장 높았던 남양유업, 순수 유업으로는 코스피 200 지수에 포함된 유일한 종목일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2013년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 주가에 타격을 입었고 1994년 이래 최초로 적자로 돌아서는 큰 타격을 입었었습니다. 이어 무리한 경쟁과 중국의 영향으로 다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2017년에 들어서면서 영업이익률이 92%나 급감하면서 수익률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후 남양유업은 자사의 로고를 드러내지 않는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2020년 총 매출액은 약 95억으로 결국에는 11년 만에 매출액 1조 원대가 깨진 셈입니다. 심지어 최근엔 남양유업 미래에 빨간불이 켜진 것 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임시주총에서 신임 이사 선임이 무산되면서부터입니다. 이번 주총으로 남양유업 오너 일가에 집중된 지배구조가 취약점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홍원식 회장은 이 같은 결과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재계 내에서는 대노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으며 한앤컴퍼니의 매각은 여전히 하지 않을 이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품업계에서는 남양유업 리스크가 해결된 듯하지만 넘어야 할 산은 아직 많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 실적면에서 악재가 발생했는데요. 상반기부터 경쟁사인 빙그레에 뒤지면서 실적이 악화됐고 과거 논란을 통해 매일유업과 점유율 면에서 자리를 바꾼 후 고착화된 점 등이 이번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반응입니다. 그러나 식품주가 대체로 오르며 남양유업 주가도 잠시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계속해서 휘청이는 모습을 보여주는 남양유업 기업, 접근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별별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